안녕하세요. 사먹사전의 지우준입니다. 저희가 여태까지 소개해드렸던 식당들이 벌써 백오십 군데 가까이 되더라고요. 그 중에서 국밥은 한 스무 곳에서 서른 곳 정도 되고, 부산의 돼지국밥만 따진다면은 여덟 집을 저희가 소개해드렸더라고요. 주변에서 많이들 물어보세요. 부산에는 정말 넘버원 돼지국밥집이 어디냐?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누구도 자신있게 넘버원을 이야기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가게마다 레시피에 따라서 그 돼지국밥의 종류도 천차만별이고 개인의 취향과 호불호에 따라서도 정말 많이 갈릴 텐데요. 그걸 누가 자신있게 넘버원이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조금 어불성설이 아닌가? 그래서 저희는 여태까지 소개해드렸던 돼지국밥 집들 중에서 나름의 기준을 정해가지고 몇 집을 추려봤거든요. 바로 한번 일단 보러 가보시죠. 자, 대망의 첫 번째 집은 사먹사전이 뽑은 현지인 국밥 맛집입니다. 저희가 예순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렸던 신평의 영진돼지국밥인데요. 부산에는 영진돼지국밥이 곳곳에 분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 신평 본점은 정말 탑급인데요. 신평이라는 동네가 사실 관광객분들께서 쉽게 찾을 동네는 아니에요. 일 호선 끄트머리기도 하고 공단들이 몰려있는 그런 지역인데, 그런 지역에서 시그니처 수육백반으로 매일같이 줄을 세워가며 영업을 하고 있는 집입니다. 바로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 여기는 수백을 시켜야 됩니다. 어, 수백이 무조건이거든요. 그래서 수백으로 주문했고, 주문하자마자 이렇게 국물부터 깔리고요. 이제 수육을 내어주시는 것 같은데 딱 보이시죠? 볶음김치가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어, 영진돼지국밥의 수백의 또 큰 메리트가 요 볶음김치인데요. 달달하니 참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삶은 두부도 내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기 같은 경우에는 어, 비계 부위가 적당히 섞이고 어, 길게 썰어낸 항정부위입니다. 네, 요게 영진돼지국밥의 큰 특징이고, 가격이 만 원인 거는 조금 비쌀 수 있지만 양이 이 정도이면은 어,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인 것 같습니다. 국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간은 돼 있으니까 조금만 자기 입맛에 맞춰 드시면 될 것 같고, 약간 뽀얀 곰탕 같은 느낌입니다. 어, 곰탕 같은 느낌이고, 자, 하여튼 요렇게 한 상. 얼추 세도 스무 점은 된다는 거 확실히 서부산의 자랑. 자, 이렇게 와사비도. 자, 이제 남은 수육은 국밥으로. 자, 밥도 하나 추가했고요. 수육도 여기다 집어넣고, 자, 여기에 전구지 부추무침도 얹어가지고요. 요렇게. 자, 이러면 그냥 또 국밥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수백을 시켜야 돼요. 양이 많으니까 수백 시켜서 수육도 먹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말아가지고 국밥으로도 먹고. 자, 어떻습니까? 직이주죠. 저희 사먹사전도 정말 자주 가는 곳인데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주문하실 때 마치 내가 여기 단골이냐 자연스럽게 수백에 순대 섞어로 주이소 하면 수육고기에 순대가 세네 점 얹어 나옵니다. 그게 또 은근히 별미예요. 그 다음에 이게 주차장이 좀 협소하다 보니까 주차 대기를 좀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일행분께서 먼저 가서 웨이팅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어, 괜히 주차 다 하고 가시면은 앞에 또 줄이 한근히 늘어나 있거든요.
자, 다음으로는 저희가 가성비 국밥 맛집을 한번 두 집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로 용호동의 개미식당인데요. 국밥이 한 그릇 단돈 오천 원이라는 어마무시한 가성비를 자랑하는 집입니다. 어, 지금 현재 날짜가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팔일인데요. 오늘 날짜 기준으로 아직도 국밥 가격이 오천 원인 거를 확인했고요. 어, 저렴하다는 집들 몇 집 가봤는데 저렴한 이유가 느껴지는 집들이 태반이었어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고기가 정말 푸짐해요. 잘 나옵니다. 한번 보고 오실게요.
돼지국밥 한번 먹으러 왔거든요. 여기에 지난번에 어떤 구독자분께서 어, 개미식당이라고 돼지국밥이 맛있는 집이 있대요. 자, 하여튼 돼지국밥으로 주문해봤고요. 돼지국밥 주문하자마자 이렇게 바로 갖다 주셨거든요. 자, 짜라란. 자, 보면 국물 되게 뽀얀 스타일이네요. 한번 보면은 가볍게 찰랑찰랑찰랑 거리는 스타일이 아니라 되게 묵직하게. 그 다음에 이렇게 고기랑 밥이 말아서 나오는 스타일이고요. 음, 고기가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 살코기 위주네요. 자, 그렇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밑반찬, 스탠다드 밑반찬들이죠. 곰탕 느낌이에요. 되게 진하게 우려냈다는 느낌이 들고요. 돼지국밥인데도 기분 좋은 육향이 되게 잘 살아있네요. 일단 잡내를 만약에 일부터 백까지 점수를 매기잖아요. 그래서 백이 제일 안 나는 거라면 이 집은 한 구십팔 정도? 살짝의 냄새는 있긴 해요. 근데 거부감 드는 게 아니라 인간미 느껴지는 그 정도 냄새? 살코기 위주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엄청 좋으실 것 같고, 보면 국밥의 고기들이 상당히 얇거든요. 완전 거친 느낌의 돼지국밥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놀러 오신 분들 있죠. 여행객들. 어, 그런 분들, 돼지국밥에 대해서 그렇게 막 경험이 많지 않으신 분들도 이 돼지국밥은 진짜 무난하게 맛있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먹으면 먹을수록 와, 이게 어떻게 오천 원이야. 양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요. 오천 원에 정말 큰 감동인데
괜찮죠. 어, 국내산과 수입산을 섞어서 쓰시긴 하지만 그 양이 정말 감동입니다. 어, 돼지 냄새가 아주 조금 났던 걸로 기억나는데 또 너무 범생이로 입문하시면 입맛 까탈스러워지실 수도 있으니까 어, 이 정도면 입문하기에 좋은 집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 가성비 국밥 맛집은 해운대 의령식당을 뽑아봤습니다. 해운대 의령식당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또 최자영님께서 최자로드를 통해 방문하셨더라고요. 원체 핫한 해리단길 인근이라 덩달아 의령식당도 많이 붐비던데 최자영님 때문에 방문하는데 조금 힘드실 수도 있을 거예요. 아무튼 이 집은 올 국내산 돼지고기입니다. 마찬가지로 국밥 오천 원에 수육은 소자 팔천 원. 야, 가성비 끝내주죠. 바로 한번 영상 보고 오시겠습니다.
메뉴판을 보니까 굉장히 가격이 저렴합니다. 그냥 기본 돼지국밥이 오천 원인데요. 네, 그래가지고 내장국밥 시켰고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 그 다음에 수육도 소자가 팔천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소자 한 접시 부탁드렸고 수육이 먼저 나왔습니다. 고기들이 다 국내산 돼지고기들입니다. 그런 거 생각했을 때 이 가격들은 정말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 수육 같은 경우에도 한 열다섯 점 정도? 그냥 이제 두 명이서 오셔가지고 한 접시로 나눠 드시면서 맛보기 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가격이 팔천 원. 진짜 합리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김치, 뭐 부추, 깍두기, 기본 국밥 필수 아이템들 나왔습니다. 어, 국밥부터 보면은 일단 굉장히 맑습니다. 그 저희가 며칠 전에 소개해드렸던 키다리 돼지국밥이랑 굉장히 다른 스타일이라 볼 수 있고요. 어, 내장을 시켰더니 진짜 내장 내장들 위주인데 어 막창이 이렇게 진짜 모양 그대로 들어가 있네요. 요런 돼지국밥 부산에서 좀 찾기 힘든 스타일 같은데요. 이렇게 막창 모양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후추 아주 조금과 대파가 올라가 있는데요. 보는 거랑 똑같이 굉장히 맑고요. 그 다음에 뒷맛이 굉장히 깔끔하게 기름지지 않게 목을 타고 넘어가는데 국물이 맑다고 해서 맛이 얕은 건 아니고요. 맛 자체도 굉장히 깊고요. 그 꼬리한 돼지 냄새는 전혀 안 나는 스타일 같습니다. 내장도 쫄깃쫄깃 맛있고 어, 내장의 냄새 자체는 어, 네가 내장이구나 딱 그 정도예요. 막 안 난다는 건 아닌데 거부감이 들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신김치도 너무 딱 잘 씌워가지고 국밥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해야 되나요? 그 다음에 수육 같은 경우에는 그 비계 부위의 그 쫀득함이 잘 살려져 있어서 어, 굉장히 맛있게 먹은.
자, 여기는 보셨다시피 부산에서 좀 보기 힘든 스타일의 내장국밥도 있고요. 국내산 수육 소자 팔천 원에 저 정도야. 가성비도 놓치지 않는 아주 내공 탄탄한 집입니다. 어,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집이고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사먹사전 일 피 국밥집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바로 하단에 위치한 키다리 돼지국밥인데요. 여기는 정말 저희가 아끼고 아끼다가 소개하는 국밥집이에요. 저희 둘의 넘버원 해장처이기도 하고 사먹사전 작업실에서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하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국밥은 그 집에 얼마나 내 입맛에 가깝냐 만큼 중요한 게 내 집에서 얼마나 가깝냐 거든요. 쓰레빠 질질 끌고 가서 먹는 그 감성 절대 무시 못합니다. 조금 터프한 스타일의 돼지국밥집이긴 하나 한번 먹어보면 그 터프함에 되게 중독되는데요. 바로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외관부터 딱 사이즈가 나오는 그런 집입니다. 저희가 너무너무 아끼던 집이라서 이걸 함부로 소개해드리기가 좀 그랬는데 오늘 진짜 큰맘 먹고 비장의 무기 저희가 꺼내들었습니다. 김치, 깍두기, 전구지, 그 다음에 이제 양파고추, 쌈장, 다대기, 새우젓 나왔습니다. 요 김치도 처음에는 뭔가 너무 쉬었나 싶었는데 먹다 보니까 이게 너무 맛있어요, 진짜. 어, 국밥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맑다기보다는 약간은 뽀얀 느낌, 그 다음에 이제 후추, 파 정도만 올려줘서 나오는데요. 어, 일단 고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산 앞다리살 사용하시고 일단 국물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진국입니다. 간은 하나도 안 돼 있어요. 근데 이게 돼지의 육향 있죠. 약간의 누가 보면은 누린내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터프한 느낌의 육향, 아 너무 좋습니다. 제가 이 집 이래서 너무 좋아해요. 근데 제일 맛있는 거는 한 번에 다 때려 박아야 돼요. 시작할 때부터 무자비하게 그냥 전구지 올리고요. 양념 다대기, 요 새우젓. 뭔가 단계 단계 이렇게 느끼는 것보다는 여기는 다 때려 박고 이제 때려 박는 거예요. 그냥 목에다가. 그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완전 신김치거든요. 근데 이게 고기가 보면은 살코기가 지방 반, 살코기 반 약간 요런 부위들 위주예요. 앞다리살인데, 그래가지고 요 신김치랑 같이 먹으면 이 기름진 맛도 너무 잘 잡아주고 진짜 신김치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쪽에 이제 지방 부위 약간 씹었을 때 쫀득보다 뭔가 서걱하는 느낌 아시죠? 이빨에 싹 들어가는 느낌, 비계살에. 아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요 파, 전구지, 돼지고기, 파, 후추, 다대기, 새우젓 다 다른 데서 태어났을 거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 어울리나 싶은, 원래 한 가족이었나 싶은.
말아서 나오니까 막 간하고 하다 보면은 밥알이 살짝 불어 있어요. 그래서 국물 살짝 걸쭉해지는데 그랬을 때 이게 목 넘김이 묵직한 게 너무 좋습니다, 진짜. 그리고 색깔은 좀 빨개요. 색깔은 좀 빨간데 저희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신평의 영진돼지국밥에 비하면 정말 건강한 맛입니다.
침 줄줄 흘렸습니다. 어, 지금 마침 제가 작업실이니까 요거 녹음 호다닥 끝내고 가서 한 뚝배기 해야겠어요. 어, 비계 반 살코기 반 국내산 돼지고기에 팍 익은 묵은지 척 올려 먹으면은 거기가 유토피아고 천국이고 극락 아니겠어요. 하단의 자랑이고 서부산의 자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렇게 너무 또 치켜 세우고 있지만 저희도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들의 넘버원 돼지국밥은 다 마음속에 있으실 겁니다. 우리 넘버원 돼지국밥 하나 정도 마음에 품고 사는 거면은 다들 부자인 삶 아니겠어요? 그만큼 든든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하하하. 자, 어떻게 잘 보셨나요? 저희가 소개해드린 부산의 돼지국밥집은 정말 백분의 일도 안 될 겁니다. 그럼에도 저희가 올려둔 영상들이 누적되다 보니까 저희 채널 영상 보시고 식당들을 방문하시는 분들에게 어, 조금의 애로사항이 생긴 듯 해서 이렇게 한번 정리하는 영상 만들어 봤는데요. 만약 괜찮으셨다면 댓글로 많이들 칭찬 좀 부탁드립니다. 칭찬해주시면 저희가 뭐 백반집이라든지 중국집이라든지 여러 군데 소개된 장르의 식당들은 저희가 한번 또 이런 식으로 정리해서 소개해드리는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다음번에 또 멋있는 식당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